자, 그러면 지금 이제 최상목 권한대행 얘기를 해가지고 이 쪽지에 대한 이야기도 저희가 안 할 수가 없는데, 이번에 이제 그 비상 그 계엄 이후에 이 쪽지의 유무가 굉장히 좀 중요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이 쪽지에 국회 예산을 그냥 뭐 사실상 배제를 시킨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다. 그러면 국회를 그냥 뭐 사실 없앤다라는 뜻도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쪽지가 있었냐 없었냐가 지금 이제 좀 진실 공방이 있는데, 일단 내용으로 봤었을 때는 조태열 장관은 있었다 라는 것이고 최상목 권한대행도 있었다라는 거고요.
음. 음.
윤석열 대통령과 그다음에 이제 지금 김용현 장관 같은 경우는 있기는 있지만 그거는 김용현이 한 것이고, 그리고 김용현이 직접 준 것도 아니다.
음.
이런 지금 입장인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왜 이렇게 되냐면 적어도 윤 대통령 입장에서는 본인이 내란죄 우두머리로 어 지금 의심받고 있는 상황에서 그 의심이 확정이 될 때에 가장 중요한 물리적 증거, 물증이 딱 두 개예요.
네. 네. 어.
일단 다 증언이고 뭐 얘기고 대화고 이거잖아요.
네네.
근데 물증 하나가 포고령, 예.
네네. 어. 포고령.
그 다음에 하나 하나가 이 쪽지.
어. 쪽지.
예.
음.
쪽지가 없었으면 요 얘기는 없는 겁니다.
그렇죠.
있어도 어, 나 모르겠는데 이러면 없는 거예요. 윤 대통령 관련이 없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저희가 얘기한 그 김용현 장관의 증언에서 이 두 가지 얘기에 대해서 김용현 장관이 전 장관이 윤 대통령의 그 나는 모른다, 나는 준 적 없다 하는 거에 예, 하는 것을 뒷받침하는 증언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그게 중요하다.
쪽지 일단 포고령 같은 경우는 윤석열 대통령이 처음에 했던 얘기는 내가 이거를 제대로 살펴보지 못했다. 그래서 김용현 장관이 그거를 이제 써가지고 왔는데 그거를 그냥 내가 어떤 내용이 있는지 제대로 모르고 그냥 이제 했다라는 것이고요.
그렇죠. 예. 음, 음.
김용현 장관 같은 경우는 원래 일전에는 어, 이거를 수정하고 보완하고 최종 승인은 윤석열 대통령이 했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런 식으로 얘기했죠. 변호인이. 예.
근데 오늘 나와가지고 하는 얘기 같은 경우는 살짝 이제 좀 입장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 포고령에 대해서도 자기가 이제 다 좀 짊어지고 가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본인의 개입 정도를 과거에는 한 오십 정도로 했으면 포고령 작성해서 오늘 한 구십오 정도로.
어, 네네. 어, 자기의 잘못이.
어, 내가 다 했는데 윤 대통령은 그냥 대충 봤어요.
네네.
그 전에는 어, 윤 대통령이 뭐 법정 갖고 고치고 막 했는데 변호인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 어어.
근데 본인은 오늘 나와서 딱 그랬어요.
그렇죠. 음.
윤 대통령은 그렇게 어, 아주 어, 그냥 대충 보신 걸로.
섬세하게 보지 않았다. 어.
어 그래 뭐 이렇게. 예.
네네. 이거는 그러면은 일단 뭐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포고령을 대통령이 꼼꼼하게 보지는 않았다.
꽁, 어, 꼼꼼하게 보진 않아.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아, 예.
그러면 이건 윤석열 대통령의 입장을 똑같이 이제 좀 뒷받침해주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오늘 윤 대통령 측에서 김용현 장관 불러달라고 제일 먼저 일 번 증인으로 윤, 김용현을 해주십시오라고 부탁을 했거든요.
음. 네.
재판부에서.
어.
재판부가 그럼 그렇게 하시라 해서 오늘 나온 겁니다.
어, 네네.
그러면 처음 나오는 증인을 윤, 김용현으로 콕 집어가지고 해달라고 윤 대통령 측에서 했다는 얘기는 김용현이 나와서 설마 윤 대통령한테 어, 완전히 윤 대통령 곤란하게 하는 증언을 할 거라고 예상해서 그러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음. 네네. 그렇겠죠.
나와서 윤 대통령이 조금이라도 도움 어, 줄 수 있고 윤 대통령이 한 얘기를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얘기를 한다고 생각을 했거나 뭔가 변호인 통해서 확인해 보거나 아니면 사실관계 진짜 그렇거나 이 셋 중에 하나 아닙니까?
우호적인. 음. 음. 어. 그렇겠죠.
그러니까 오늘 불렀으니까 당연히 이렇게 나오는 거지.
야, 그래서 포고령에 대해서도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사실상 자기가 모든 걸 지금 짊어지고 가겠다는 의지가 구십오가 국회 활동 제한이 사실 이번에 그 어떻게 보면 내란죄의 제일 포인트가 되는 것인데 그것도 그냥 뭐 사실상 뭐 좀 자기가 짊어지고 가는 느낌이에요.
음, 구십오. 구십오.
음.
그러니까 대통령은 잘못이 없게 되는 거지.
음. 어, 요거 근데 얘기 지금 보니까 이렇게 나오네요. 포고령 국회 활동 제한 조항에 문제 제기 없었다.
아, 그건 또 있었네. <laughs>
이건 뭐죠?
모르겠어.
이거는 그럼 아까 전에 그 섬세하게 못 봤다라는 거랑
꼼, 꼼꼼히 보시지 않아. 아마 거기에 이어지는 말 같아.
아, 그렇겠죠.
꼼꼼히 보시지 않았기 때문에 어, 하, 요것은 조금 그게 포고령 일 호에 있는 거잖아요.
문제 제기를 안 했다. 아. 애매한데요. 그렇죠. 제일 첫 번째 있는.
다, 다, 다들 놀라 자빠진 거잖아.
그렇죠.
어.
국회를 뭐 이렇게 뭐 정치 활동 못하게 하는 거.
예. 그래서 <laughs> 요거는 아무리 꼼꼼히 안 본다 하더라도 어, 이것은 네.
어. 근데 다섯 개 아니었습니까? 포고령이?
뭐, 뭐 다섯 개 여섯 개 뭔가 있죠. 뭐 의대 뭐 처단한다도 있고 뭐.
예, 처단한다랑.
아,
근데 일 번에 있었던 예.
일 번 국회 지방의회 뭐 등 뭐 정치활동 금지한다.
정치활동 금지.
어.
예.
거기에 문제 제기가 없었다.
이거 좀 앞이랑 좀 얘기가 이게 그냥 순서적으로 나왔던 것 같은데요.
음.
그쵸? 정리가 돼 있는 게 순차적으로 한 것 같은데.
아마 요 뒤에 쭉 나온 게 아마 지금도 계속 하는데 국회 쪽에 신문에는 자기 안 하겠다고 했어요, 증언을.
그렇죠.
그러다가 번복해서 하고 있는 중이잖아요, 지금.
음.
거기서 나온 얘기 같기도 하고.
어.
그렇, 그렇잖아요. 예. 지금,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국회 쪽, 국회 쪽 법률 대리인들이 막 물어봤을 거 아니에요.
네네네. 계속 추가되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
어.
하나하나씩. 어, 여기, 여기 있네요.
어.
의료, 그, 그런 것 같아. 하나하나씩 따지는 것 같아. 예.
아. 그러면 이거 의료 시스템 붕괴 우려로 복귀 명령 내린 것도 일단 포고령의 윤석열 대통령의 지시가 있었다는 뜻 아닙니까?
그런 느낌이 들어요. 국방부 장관이 할 일은 아니잖아요.
예. 대통령이 포고령에서 야간 통행 금지만 삭제했다라는 얘기도 반대로 생각해 보면 나머지 요소들을 일단 삭제를 안 시켰다는 뜻이 되는 거잖아요.
예. 놔뒀단 얘기지. 예. 예. 음.
약간 좀 헌재에서 했던 얘기랑 살짝 뉘앙스가 다른 느낌도 있는데요.
요, 요것도 의미 있는 게 있네. 윤 대통령이 직접 질문을 했다는 거예요. 특전사가 국회 마당에 있었나 안에 있었나라고 물어봤다는 거예요.
예.
김용현 전 장관의 답변이 특전사 이백팔십 명이 국회 본관 안팎에 있었다. <laughs> 안과 밖에 다 돼.
어. 안에도 있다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럼 국회 안으로 들어갔다라는 뜻도 되는 건데.
그러니까 밖에도 있었고 안에도 있었다.
어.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애매하게 윤 대통령이 거의 다 들어가!
어.
라고 한 걸로 안 들릴 수도 있잖아요, 이게.
어. 그렇죠.
참 어렵다.
약간 그러니까 지금 김용현 장관 같은 경우도 가운데를 좀 타려고 애를 쓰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네요.
자기도 살아야 되잖아.
그렇죠.
자기도 살아야지.
자기도 살아야 될 테니까.
그냥 지금 줄타기를 엄청 하고 있는 거죠. 아, 참.
야, 이거 참
아우, 참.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요게 다른 증인들 누구 신청했는지 이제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 어제 국회 나와서 증언했던 뭐 곽수종 사, 전 사령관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이제 나와서 대통령한테 전화 자기는 그렇게 받았다는 거 아니에요?
네. 음. 네. 네. 그렇죠.
뭐 의원들 끌어내라 했다는 전화 받았다고 어제도 얘기했어.
음. 이진우 사령관도 그렇고.
어, 그다음에 이제 홍장원 국정원 일 차장도 어제 막 나와서 막 웅변을 했잖아요.
네.
그럼 됩니까 나라가? 그런 나라가 있습니다.
어.
뭐 평양 국가보위부 뭐, 뭐 이런 얘기 했잖아요 어제.
어. 어. 네네네.
이 사람이 만약에 나와가지고 윤 대통령 안 불러도 국회에서 부를 거 아니에요. 국회 측에서.
그렇죠.
그럼 윤 대통령이랑 얘기했을 때 저한테 그런 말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그렇죠.
뭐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게 참
야, 이게 근데 법적으로 그 형사소송법 같은 경우는 증언이 이렇게 일치되면은 뭐 처벌을 받는다라고는 하는데 헌재는 조금 다르게 하나요?
대통령과 <laughs> 그러니까 다 형사소송법을 준용하게 돼 있어요.
어.
예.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거죠.
네네.
지금 형사소송법 절차에 따라서 지금 심판 절차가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음. 네.
진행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맞다 틀리다를 가지고 막 증언이 틀려 만약에.
음.
그러면 이제 형사 재판이 되게 엄격하게 그걸 하는데 이건 징계 재판이에요. 헌법 재판은 헌법 수호 의지가 이 사람한테 있어 없어 그것만 본단 말이에요.
아. 네네네. 어.
뭐 헌법 수호 의지가 뭐, 뭐 백이면은 파면이고 한 칠십 정도면은 일 년 정직 이런 게 아니라 파면 아니면 그냥 가는 거예요.
음음.
둘 중에 하나잖아요.
음음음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윤 대통령 입장에서 굉장히 불리한 거예요. 이게.
어.
불리해요.
아, 상황 자체가 그렇게 좋지는 않다.
불리해. 그 다음에 내란죄도 말이에요.
음.
형량이 뭐 벌금부터 해서 뭐 사형까지 때 이게 아니라 우두머리 같은 경우는 딱 세 개예요.
음. 어.
사형, 무기징역 아니면 무기금고.
무기금고.
이 셋 중에 하나야. 아니면 무죄.
어. 어.
극과 극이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윤 대통령 입장에서 사활을 걸고 지금 하는 겁니다.
음. 참, 이게 지금 일단 시간이 가면 갈수록 헌법재판소 변론의 증인들을 계속 일단 많이 신청을 하고 있는데, 아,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입장을 대변하고 있는 사람들이 언제 또 돌변할지도 모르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게 이제 본인도 본인의 운명도 걸린 거 아니에요.
예.
예를 들어 장군들 같은 경우에는 어, 주요 임무 종사자가 되면 최소 오 년 이상의 금고 아니면 징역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기본이 오 년이야.
음. 아.
연금 하나도 못 받을 거예요.
아.
그럼 뭐 중간 다 날아가는 거냐 자기는.
그렇죠.
경제적으로도 앞으로 어떻게 살고 경력 다 끝났고 범인 돼가지고 일단 수용생활 해야 되고 이런 거 생각하고 삼중고 아닙니까?
그렇죠. 음.
연금 날라가 징역 살아야 돼.
그렇죠. 예.
어, 그 다음에 어, 뭐 그렇지.
명예도 또 사라지고.
어, 명, 명예 사라져.
예.
경력 끝나. 뭐 이렇게 되는 건데 그러면은 자기를 지켜줄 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
음.
자기가 충성했던 사람이.
음. 그렇죠.
그랬을 때는 최후의 순간에는 본인만 생각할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지죠.
그러니깐요. 지금도 사실 국회에 나가는 사람들 보면은 자기의 이제 살 길을 다 찾고 있는 좀 느낌이 있는데, 아, 일단 김용현 장관 같은 경우는 일단 오늘 첫 번째 헌재에서 변론이 있었으니까요.
네.
요 이후에 어떻게 될지도 한번 저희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